이거 뭐야?
응, 이거 꽃.
어?
응. 꽃.
응, 토마토 꽃이야.
응. 다음 주부터는 아마 이거 이제 따야 될 거야. 따서, 음, 따가지고 이제 우리가 먹을 수 있을 그런 상황이 되겠지. 근데 진짜 전에 삼촌이 저거 이벤트 한 거 알지?
네.
음, 그래서 이제 다음 주쯤에 한번,
인상 근데 몰라. 안 봤어.
어, 해가지고 이제 보내주고 해야 되겠지. 이렇게 빨갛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출하가 되면 당도 측정하고 뭐 여러 가지 비교 실험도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제가 발견한 거 있어요.
음, 그렇군요.
싱싱하다. 그래, 한 개 또 있었는데. 여기 또 있다.
음, 자, 색깔이 아주 이쁘게 잘 익었지.
안녕하세요.
음,
연재입니다. 오늘은 진사를 빼고 혼자 하는 날이에요.
네, 진스가 삐져서 그래요.
네.
음. 자, 오늘 뭐 만들까요?
자, 오늘은 원래는 아이스 연유 토마토를 만들려고 했는데 연유가 겨울에 안 판다고 해서 대신 치즈를 넣기로 했어요. 정체불명의 치즈입니다. <laughs> 네, 그리고 토마토 제일 중요한 거 속을 파서 할 거고요.
음, 아, 그리고,
그 다음에 토마토 속을 비워주고 담을 그릇 이제 해보겠습니다.
음. 아, 야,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위험하다. 안 되겠다.
자, 작은 거부터. 작은 건 작은 숟가락으로.
Heavy machine gun.
음.
그 다음에 큰 거. 세.
모양이 너무 이상한데?
얘는 너무 커가지고
음. 하고
기다려보세요. 손 좀 씻고.
이렇게 치즈를
오이? 됐다. 한 장 한 장씩 넣어. 다 그냥 붙었네. 다 넣어! 국물이 맛있다.
이제 치, 또 치즈가 다 돼가지고. 아, 좋다. 이제 이걸 어떻게 하- 할 거예요?
이제 이게, 이게 다 했으면 다 늘어 다 했으면 이렇게 토마토 안으로 또 담는 거지.
음, 음,
토마토 속을 비웠으니까.
음. 그러면 바로 그렇게 하면 돼요? 아니면 어떻게 해요?
바로 넣, 넣고 그냥 먹으면 돼요.
음. 지금 넣으면 돼요?
아, 주변에 엄청 묻는데. 또 많이 떠서. 자,
자, 그렇게 채우면 되나?
네.
아, 그렇게 채우고 나머지 저 요거 남은 것도 하나 채워볼게요.
자, 이것도 다 채웠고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아, 그- 그렇게 하고 바로 먹는 거야?
네.
어, 먹어봐요.
맛있다.
맛있어? 음. 맛이 어떤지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줘야지.
음, 토마토가 일단 달고 치즈가 고소하니까
음, 음, 음.
토마토와 치즈가 이제 섞여서 먼저 토마토 맛이 그 나고 그 다음에 치즈가 팍 들어오는 그런 맛이야.
그런 맛이야? 음.
결론은 맛있다예요. <laughs>
음,
우리가 한 것 중에서 제일 나는 나 남는 토마토 치즈.
음, 음. 거기 제일 괜찮은 것 같아?
실패, 이게 실패한 건 아니잖아요.
아, 진짜네. 토마토 맛이 먼저 들어오고, 그다음 치즈의 고소함이 조금 흘러 들어오고, 음, 의외로 맛이 상당히 괜찮네요. 이게 토마토가 맛이 없으면은 조금 또 치즈 맛만 날 텐데, 토마토가 어, 아, 달고 새콤달콤하기 때문에 어, 하고 또 싱싱하죠.
그랬을 텐데. 달아요.
아까 방금 우리가 가서 따서 왔기 때문에 음, 그렇죠? 그래서 아주 맛이 괜찮습니다.
이거는 참고로 제가 직접 만드는 거예요.
음, 음.
원래는 딸기를 하려고 했거든요. 딸기